그 이천팔 년 리만 브라더스 사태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천칠 년 오월부터 이천팔 년 말까지 어, 미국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예. 근데 이제 흥미로운 건 뭐냐 하면은 그 시기에는 굉장히 안 좋았는데, 예. 이거를 이제 어떻게 미국은 해결을 했냐 하면은 아시다시피 달러를 찍어냈습니다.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이 돼서 다시 COVID nineteen 때문에 세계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천이십삼 년에도 어, 코로나의 영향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새로운 tech innovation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씨이에스는 지난 십 년간 우리 어, 쇼에서 제이의 아이폰 Next Big Thing을 찾으세요라는 모토를 내걸고 그걸 찾는, 찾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노력도 하고 보여주기도 하고 거기에 관한 세션들도 이제 많이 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힘든 세계 경제를 업그레이드 하는데 어, enterprise tech innovation으로 그걸 boosting 하겠다라는 게 씨이에스의 모토입니다. 아직도 어, 앞으로 좋아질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의 라이프스타일, 정보를 받아들이는 어, 삶의 양식을 바꿀 아이폰 같은 그런 변화를 만들어낸 어, 키워드 테크놀로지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뇌과학적인 관점으로 보자면은 social 로봇의 시대가 올 거라고 보여지고 이게 social 로봇 또 제이의 아이폰으로서도 기능하겠지만 뇌과학, 뇌인지과학 분야에도 굉장히 크게 기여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몸을 가진 에이아이를 만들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물을 파악하고 예, 그 다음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맞춰보고 예, 이런 물리적 환경들을 잘 이해해야 되니까 인간의 뇌가 하고 있는 일을 상당히 많이 필요로 할 거고요. 로봇의 머릿속에 world model을 만들고 거기에 맞춰서 반응하는 걸 우리가 cognition이라고 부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어, embodied 에이아이가 그야말로 cognition을 하는 그런 시대가 오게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데이터를 엄청나게 사고 있는데 그 산 양만큼 학습 효율이 올라가고 있냐 하면 예전에는 그 학습 효율이 확확 올라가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지 않다고 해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데이터의 소스가 달라져야 되는데 어, 아마 로봇이 혹시 그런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물리적인 어, 화, 어, 상황들을 고려해서 예, 거기에 맞춰서 로봇을 컨트롤하려면 physical 에이아이가 필요할 거라고 보여지고 이걸 제일 잘하는 존재를 우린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가 가지고 있는 회사의 로봇입니다.
Sure thing.
지금 social, social interaction도 하는 거죠.
이 중에서 먹을 거, 먹을 수 있는 걸 달라고 했더니 이제 사과를 준 거고요.
Great. Can you explain why you did what you just did while you pick up this trash?
On it. So I gave you the apple because it's the only uh, edible item I could provide you with from the table.
어, 구글이 지금 support하고 있는 회사의 로봇입니다. 예.
I see some colorful letter tiles on the table.
So could you spell me something that could be found in a deck of cards?
Okay, how about the word ace? I can slide the tiles to spell it out.
이제 보시면은 이제 어, 로봇의 움직임이 좀 자연스러워졌고, 그 다음에 챗 지피티가 내장되어 있으니까 뭐 social interaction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상황인데, 어, 그 두 가지가 그냥 결합되어 있다고 해서 social 로봇으로 제대로 기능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얘가 조금 더 인간이 기대하는 방식으로 작동하게 할까 하는 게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 뇌인지과학과는 내년부터 이 로봇이 상용화가 되면 저희 공간에 이 로봇들이 돌아다니게 하고 그들에게 특별한 미션을 주고 그 공간 안에서 뭐 예를 들면 어, 에너지를 삼십 퍼센트 이하로 만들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스스로 충전하면서 어, 같이 공부 대학원생들을 방해하진 않으면서 그리고 뭔가를 도와달라고 하면 도와주면서 같은 이제 미션들을 주고 얘네들이 그 안에서 사람, 사람, 대학원생 또 교수들과 어떤 방식으로 사회적 행위들을 하는지를 관찰하는 이런 일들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프라이버시 측면에서도 이제 빅데이터 인공지능만 능사는 아닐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Small data로 어떻게 우리가 좋은 퍼포먼스를 낼 거냐, 이걸 제일 잘하는 게 human brain이니까 small data 인공지능을 우리가 함께 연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빅데이터 인공지능을 하지 말자는 게 아니라 둘 다 필요하다는 뜻이죠. 네. 뇌과학적인 관점으로 보자면 이제 이런 변화가 저는 어, 아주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자신의 복잡성을 예, 비례하여 늘리지 않고도 어, 환경의 복잡성에 대응할 수 있는 컴플렉스 시스템으로서의 어, intelligence system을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underlying principle이 필요한가, 이걸 찾는 게 저희가 앞으로 하려는 일이고요. 에이디 컨버터와 디에이 컨버터들의 복잡한 네트워크가 human brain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전기 신호로 커뮤니케이션하고 칩을 인간의 뇌랑 꽤 크기가 비슷한 돼지의 뇌에다가 삽입하고, 예.
돼지의 뇌 활동 학습시켜서 아, 돼지가 걸을 때는 이제 이런 어, 패턴이 나오는구나를 학습하고 나면 임의의 상황일 때 예, 그 패턴과 유사한 패턴이 나오면 지금 돼지가 걷고 있겠네라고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겠죠. 어, 척수 손상을 입어서 뇌는 멀쩡하지만 오른쪽 다리를 움직이지 못하는 원숭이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 장치를 켜지 않으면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다리를 전혀 움직이지 못하는데 그 장치를 켜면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 이 가능하도록 예, 연구를 하고 있고요. 작년에 사람에게도 성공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이거를 어, 뇌에다 칩을 삽입하지 않고 어떻게 모자만 쓰면 두피에 흐르는 전류만으로 그런 일이 가능할까 뭐 이런 연구를 하고 있죠. 이족 보행이 가능한 이런 로봇에게 예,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앞으로 가, 멈춰, 뒤로 가를 말하지 않고 예, 생각만으로 예, 상황을 보면서 전달하고 그러면 이제 이 로봇은 어, 거의 구, 백, 이런 실험을 백 번을 하면 구십삼 번은 단 한 번도 벽에 몸을 스치지 않고 예, 목적지까지 갑니다. 사람의 expertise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이제 사람의 퍼포먼스가 좋다는 건데 이제 이, 이게 맞, 이런 연구는 우리한테 좀 새로운 패러다임을 줍니다. 그러니까 사람 옆에 인공지능을 앉혀줘서 그 둘이 한 팀이 되면 어, 그 이전에 못했던 걸 할 수 있게 되고 잘 못했던 걸 더 잘하게 되고 어떻게 인공지능과 내가 파트너가 돼서 그 이전보다 훨씬 더 깊고 광범위한 연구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사람이랑 인공지능이 같이 하면은 상호 보완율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찾아야 될 걸 놓치지 않고 되게 잘 찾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은 소셜 로봇이 어, 더 보편화가 되려면 그냥 몸을 가진 애에게 챗 지피티만 넣어줘서는 안 되고 걔가 이제 소셜 인터랙션 하는 동안 사람이 하듯이 우리를 아, 우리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이해하고 공감하고 눈치 잘 보고 어, 순발력 있게 이제 어떤 액션, 필요한 액션을 예측해서 해줘야 되는데 그 일을 하려면은 human brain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